오늘 떡볶이 오뎅 이렇게 많이 준비하셔서 했는데 청년들이 어떤 의미로 이런 일을 하게 됐는지.
네, 네. 저희가 그 40주년 기념으로 우리 성도님들한테 감사하는 의미로, 그리고 우리 40년 동안 우리 교회를 조금 힘을 많이 실어주신 것 같아서 그 기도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모여서 대접해 드리고자 이렇게 준비하게 됐습니다. 네.
이렇게 봉사하시면서 힘들었을 텐데 좀 보람, 뿌듯함 이런 게 있었을 것 같아요.
네. 네네. 처음에는 조금 피곤한 감도 있었는데 하다 보니까 뭔가 성도님들 웃으시는 거 그런 거를 보면서 저희도 기뻤고 되게 행복했습니다. 네.
그러시군요.
네.
저희 이제 예배로 들어가실 텐데 오늘 예배 어떨 것 같습니까? 다른 날하고 좀 다를 것 같은데.
오늘 또 뭔가 이렇게 성도님들 이렇게 섬겨드리고 우리가 뭔가 하나님이 또 뭔가 우리를 기특해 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. 네.
소속과 이름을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저는 대학청년부 배형호라고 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